집으로 가는데 우리 뉴코아 앞에 여기, 여기 아마 계실 겁니다. 한 분이 저는 못 보고 막 급하게 또 다음 약속이 있어서 가는데 저를 붙들고 아유 장로님 그래요. 보니까 모르는 분인데 아 지금 저 가입 그 파라솔 쳐놓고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아이고 수고하신다고 어? 왜 혼자십니까? 다른 분들 뭐 저 약속 뭐 다른 거에 있어 가지고 혼자라도 나왔습니다. 오늘 여기 저 제가 오는데 여기 교회 도착하는데 쫓아와서 그랬어요. 제가 어제 몇 분 했습니까? 한 분이 오십 명을 했어요. 오십 명.
와.
여러분, 어, 제가 어, 전역 후에 경희대학교 경영대학원에서 리더십을 한 팔 년간 가르쳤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리더십의 구루라고 할 수 있는 존 맥스웰이 있습니다. 이분은 목사님이자 지금 리더십의 가장 권위자입니다. 이분이 책만 천구백사십팔 년생인가 사십칠 년생이니까 저보다 한 여섯, 일곱 살 많은 분입니다. 목사님으로 미국에서 성공하시고 이걸 갖다가 좀 퍼뜨려야겠다. 근데 그분이 책만 한 삼십 권 이상, 뭐, 어, 그 중에 가장 유명한 책이, 어, 리더십 불변의 법칙입니다. 스물한 가지 리더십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제가 어제 가서 다시 또 꺼내봤습니다. 제이 과에, 이 과에 영향력의 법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더십은 영향력 그 자체다. 그러면서 리더십의 영향력으로 성공한 사람을 테레사 수녀하고 링컨을 드러났습니다. 중, 아주 유명한 리더십 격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리더가 나를 따라오라 하고 걸어가는데 따라오는 사람이 없으면 그 사람은 분명 리더가 아니다. 산책하는 것 뿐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링컨이, 링컨 대통령이 처음에는 그 민병대에서 대위로 임관을 해가지고 저 내전을 치르다가 리더십이 없어서 이등병으로 전역해버렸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깨닫고 자기 리더십을 키우고 해서 대통령이 된 겁니다. 예. 자, 우리 장로님들 영향력입니다. 교회에서 장로님들이면 우리 선후배 장로님들, 저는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장로님을 따라올 줄 압니다. 안 움직이시니까 그런 거예요. 저는 안타깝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오늘도 우리가 많은 동영상을 봤지만, 저는 목사님을 만난 지 얼마 안 되지만, 목사님이 리더로서도 엄청난 하나님의 인정과 우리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전 세계에서 대통령이나 유명한 정치인이나 연예인이 아니고 목사님으로서, 선지자로서 이렇게 많은 인원이 팔로우하는 것은 없습니다. 지금 미국에, 미국에 약간 부흥운동이 일어나는데 아주 한 마을의 일입니다. 지금 몇 년을 이 많은 인원이 따라온다는 것은 목사님의 리더십과 하나님이 분명히 이 일을 인도하시고 간섭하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확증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따라가면 됩니다. 리더십에 의심을 하지 않고 가면 됩니다. 실천없는 애국, 실천없는 효도, 실천없는 자녀교육 아무것도 아닙니다. 크리스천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이 맡은 달란트대로 지금 당장 일어나서 해야 됩니다. 가입, 자유마을 가입, 우리가 이것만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최소한 빠른 시일 내에 몇백만만 되면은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누구도 무시 못하, 무시 못합니다. 그걸 해내야 됩니다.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 예. 한 분이 한 자리에서 서너 시간 만에 오십 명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 장로님들이 안 합니까? 우리 장로님들 꼭 내일 모레 오실 때 최소한 이십 명 이상을 가지고 떳떳하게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목사님 앞에서 저희들이 상급을 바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장로님들, 정말 우리가 뛰어야 할 때입니다. 하십시다. 우리는 이미 이겼어. 선언했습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해보시기 바랍니다.